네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 안녕하세요 태극도래입니다 이번 주제는 좀 천살이라는 그 살에 관한 주제인데요. 천살은 도대체 어떤 건지 제대로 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 천살 하늘에서 어, 어, 내리는 살이다. 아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하늘에서 이 살을 내리는 경우에는 그러면은 어, 왜 하늘에서 어, 살을 내리냐? 거기까지는 저도 몰라요. 태어날 때부터 뭐 사주에는 천사은뭐 있으니까, 운명적으로 천사를 가지고 나왔으니까 이제 그 천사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, 그 사주에 없는데도 그, 뭐, 그, 알수 없는, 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이제 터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천벌받았다고 이제 그렇게 말하듯이, 에, 하늘에서 어, 아무튼 안 좋은 그 재앙을 내리는 건데 에, 왜 내리는 건지에 대한 거는 사주에서 타고 나온 건지 아니면 나쁜 짓을 해서 그런지까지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는 그 부분은 모릅니다. 왜 일어나는 건지는 하지만 그천살의 의미와 아, 그뜻 그거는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. 말 그대로 천벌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뭐 예를 들면 진짜 뭐 아주 희박하지만 어, 그 벼락, 여름에 그 벼락이나 천둥번개 칠 때, 에그 이제 파지식하고, 어, 벼락 내릴 때, 그럴 때는 하늘에서 뭔가, 어, 날씨로 인한, 어, 사람한테 해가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, 그것도, 어, 뭐 아무튼 천살에 해당이 된다고 볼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천살이 또 들어있으면은 그런 그 자연적인 안 좋은 그 재앙도 있지만, 어, 이 사람이 이그 믿고 의지할 만한. 정신적인 그 지주 역할을 하는 어, 그 부모 형제가 없는 경우에도 천사리 있겠다고 합니다. 고아처럼 어렸을 때부터 버려진다든지 예, 뭐 그러한 운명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이제 천사이좀 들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볼수 있죠. 그렇다 고 해서 어, 고아로 이렇게 이제 운명적으로 처음에 살아갔다 해서 모두 천사리 있는 건 아닙니다. 아, 왜냐면 하 고아원으로 들어가서도 좋은 친구들 만나고 좋은 언니 동생 만나서 좋은 원장님 만나서 부모 같은 사람 만나서 또 해외로 입양돼가지고. 어, 친 부모한테 사는 운명보다 양 부모한테 살아가지고 더, 어, 금전적으로 윤택되고 혜택을 받아서 출세하는, 어, 고아 출신의 운명도 있거든요. 그래서 고아라고 해서 뭐 무조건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어서는 하늘의 기운을 안 좋게 이제 내가, 아, 맞게 됨으로 인해서, 어, 이제 사건 사고, 어, 또, 어, 이런 생명의 에, 좀 위태로움까지 이렇게 좀 느낄 수 있다든지, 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또 이제 쉽게 볼수 있는 게 예를 들면은 갑자기 운전하고 가다가 이 갑자기 그냥 이유 없는 차로 인해서 말썽이 생겨 가지고 혼 음. 혼자, 스스로, 혼자, 목숨을 잃어버린다든지 해가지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도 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게 좀 천살의 작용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사주팔자에 특히 태어난 이래 천살이 있으면 은 외롭고 고독하고 부모, 형제하고 일찍 떨어진다든지 외롭게 큰다든지 하는 그 성향이, 환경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면서는 또 이제 하늘의 날씨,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, 어, 이제 우주의 기운, 하늘의 날씨. 뭐 그런 걸로 안 좋게 나타나서, 어, 뭔가 좀 사건, 사고가 일어나서 목숨이 좀 위태로워진다든지, 몸수 신변에 위험에 처한다든지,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를 천살이라고 봅니다. 뭐 사건, 사고 났다 해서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천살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. 왜냐면 그 해에 상충살이 들었을 수도 있고, 또는 뭐 백호살이 들어서 사건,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야기하기에는 약간 애매모호하지만, 음, 그래도 음, 이제 갑작스러운 그런 일들이 생겼을 경우에는 어, 요 천사의 그 운명적인 기운을 받는 경우가 조금 음, 많다 어, 그렇게 이제 볼수 있죠. 이제 간단하게 제가 마무리해서 어, 말씀드리면은 하늘에서 어, 내리는 재앙 음, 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촬영을 위해서 천사리라는 걸 찾아봤었는데요. 네. 천살이 있으면 좀 잠재된 영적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데 혹시 그거는 맞는 말일까요? 어, 그거는 뭐 여기 PD님이 어떤 거를 본지는 모르겠지만은 영적인 잠재적인 능력은 그 먼저번에 말씀드 드렸던 음, 그 귀문관살 원진살이 그 작용을 일으키지 사주 그 원진살 귀문관살도 사주에 없는데 사주 자체 천살만 있다해서 영적인 그런 쪽으로 뭔가가 좀 발달이 되어 있다라고는. 어 저는 안 봅니다. 음... 저는 안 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월에서 이제 그 천사를 찾는다면은 이오이노 범띠 말띠 개띠가 예를 들어 전국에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. 네. 범띠 말띠 개띠가 어 12월생은 다 천살 걸렸어요. 아, 범말개 12월생은 네, 다 천살 걸렸어요 월지에 네. 그리고 아니면은 그 태어난 날, 그 일지가, 태어난 일주라고 하죠. 일진. 네. 에, 소날, 충날에 태어났으면 다 천살 걸려있어요. 그 사람들이 다 영적인 능력이 있다고 보면은 이거 엄, 얼마나 위험한 일이에요. 그쵸, 보기는 힘들겠죠. 그럼 이 천살이 왜 이렇게 많어? 피디님, 가만히 생각해보세요. 제가 볼 때는 전 국민의 최소한 40%다 천살인데, 최소한? 왜냐면 하 연월, 일, 월이나 일에 분명히 걸렸을 거거든요. 아니면 시에도 걸렸을 수도 있고, 그러면은 이 사람들 다 영적인 능력자인데, 그런 논리로 글을 써놓으면이 사람은, 어, 아, 옆에 피디님도 천살 걸렸네. 어 그렇게 되면 이 글을 그, 어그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보는 저 글들은 어 위험한 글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그런 어 이제 안 보시는 게 좋아요. 네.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좀 제대로 알고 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네 감사합니다. 네. 네, 오늘 천사에 대해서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 네. 네.